그리하여 본격적인 낙지 잡기에 도전! 쓰러진 소도 일으킨다는 낙지는 갯벌 속 깊이 구멍을 파고 살아 1m 남짓을 파고 파내야 겨우 만날까 말까 한 귀한 존재.
그냥 파요? 꽤 깊숙이.
Never stop.
Where are you, 낙지? 낙지 come on, yo!
야. 아이고.
오, 이야.
우와.
아, 저기 the head.
드디어 깊고 깊은 뻘에서 모습을 드러낸 낙지.
아. 어, 괜찮아?
진정한 고수의 기술의 그렉.
어.
아이고, 좀 놀랐나 보다.
오. 와, 마스터. 아, 진짜.
하하하하.
아, 그 digging.
낙지 하루에 저거 50마리나 40마리 잡자면 저 흙이 말이야.
아, 아, this part.
다 매놓으면 내가 판 흙을
예.
그러니까요.
네.
저 한 마리 잡는데
차에다 다 한 차에 못 실어. 1톤 차는
집어던 단벌.
많이 팠어요.
와.
포크레인, 포크레인.
Crane, right, literally, yeah, digging. 와, 진짜.
이게 돈 안 드는 포크레인인데.
Best man. 예.
그렉이 힘이 좋아 보이잖아요.
역시 평생을 갯벌과 친구하며 살았던 어르신들. 삽이 떨어질 않던 손엔 자랑스런 훈장도 남아있다는데,
어.
손 이렇게 잡으면 여기 살이 두꺼워져 갖고
예.
굳은 살 배기셨어요.
아, from the news, 예.
이거 굳은 살.
저쪽으로 이제 굳은 살, 아니, 지렛대 역할을 하면서.
<gasps> 와. 호. 여기. 어, 아파? 안 아파?
안 아파.
나 really? 진짜?
아, 너무 친근한 질문인데요?
꽉 눌러 이거.
어.
아프?
굳은 살, 살 딱딱하게 굳어.
예.
동하니까 여기
네.
아, I see. From the bit. 아. 와. 어떻게 매일요? I don't know how you can do it every day. 진짜. 와, 진짜 어려워. 어. 어디?
낙지 기냐고 이거.
드넓은 갯벌 어디에 무엇이 사는지 손바닥 보듯 훤히 꿰고 있는 것처럼 낙지 구멍을 쏙쏙 찾아내는 달인들.
구멍이 있는데.
아, 오케이.
아니, 파는 동안 도망갈까 봐.
자, 드디어 바통을 이어받은 그렉. 제가 한번 파보겠습니다.
요령이라니까요, 그렇죠?
뭔가 파긴 파는 것 같은데 파는 게 뭐 그래?
아직은 요령이 좀 부족해 보이고요.
응? 고수들의 눈엔 영 시원찮어.
예, 앉아.
힘은 두 배는 센 것 같은데.
어, the hole?
똑같이 파고 파고 또 파는데도 에헤, 낙지 다리 하나 보이지 않는 현실.
아우. 아.
낙지 실종에 나오는 건 볼멘 소리뿐.
어, 진짜 어려워.
도망갔겠죠?
Oh my God.
고수들의 도움으로 갯벌에 몸을 던진 결과
여기. 아, 오, 좋았어요.
그렉의 낙지잡이 드디어 성공!
이야. 고생한 보람이 있네요.
뭐, 뭐.
힘들 법도 한데 포기하지 않는 집념. 오늘 어르신들에게 배운 귀한 가르침이다.
Best man. 감사합니다. 예, 진짜 어려워. Oh. My legs shaky. It's just shaky. <laughs> Yeah, really tired. Legs shaking. Yeah.